오십 플러스 평생학습하는 남자는 남성들의 은퇴 대비 및 은퇴 이후 사회에서 활동적인 삶을 위하여 준비한 프로그램입니다. 현대사회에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고 가정에서의 남성이 가사분담 역할이 늘어남에 따라 다양한 프로그램 영역에 참여하여 배우고 익히며 지역사회의 공감과 나눔이 있는 평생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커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남성들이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이제 커피를 추출 및 로스팅을 해보고 바리스타의 역할을 통해서 은퇴 이후에 새로운 자격증 취득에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젊은이든 그 나이 드신 분이나 커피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커피의 매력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관심을 가지고 이 배우시면 굉장히 보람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첫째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즐거웠고, 일단 재밌었던 건 뭐냐면 어, 와서 보니까 저는 사람 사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람 사는 게 재밌었고 즐거웠고, 두 번째는 커피라는 것을 새롭게 느꼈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 대부분 커피숍에서 많이 만나잖아요. 근데 아무 의미 없이 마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커피라는 것을 제대로 알고 배우자.
인생은 살면서 영원히 배워가면서 사는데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는 것이 그렇게 즐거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저는 이번에 커피 바리스타 교육을 통해서 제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전환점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즐겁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커피 볶는 남자 군산 평생 교육 화이팅!